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어, 함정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마인크래프트 함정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제가 오늘 만들 함정은요, 모래를 넣으면 땅이 꺼지는 함정입니다. 아, 제가 이거 두 번이나 동영상 찍었는데 자꾸 튕겨가지고 지금 세 번째로 찍는 것입니다. 자, 우선은 바꾸고, 예, 일단은 자, 처음부터 만들어야겠습니다. 땅을 이렇게 두 칸 파줘요. 땅을 이렇게 두 칸 파주세요. 땅을 이렇게 두 칸 파주면 됩니다. 음, 이렇게 다섯 칸 정도가 적당할 것 같네요. 저거 문 보고, 문 보고 엔더맨 줄 알았어요. 자, 이렇게 한 칸 팠고 또 두 칸 파주면 됩니다. 제가 저번에 솔리드님하고 멀티를 했는데 그것도 튕겨가지고 화병을 돋겠어요. 이 쓰레기 어플 때문에. 저는 모비즈는 또 실행이 안 되더라고요. 게임 게스트는 아예 안 되고. 자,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요, 가운데 이렇게 오우씨 두 칸을 파주면 됩니다. 이렇게 파주고 선인장을 놓아줍니다. 그리고 당연히 이런 거는 표지판이 필요하겠죠. 난 맨날 선인장만 쓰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자, 보시고 이렇게 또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어졌죠? 그러면 이렇게 모래를 놔줍니다. 아, 맞다. 그 전에 이렇게 땅을 파줘야 되는데 이렇게 땅을 파줍니다. 근데 이거 크리에이티브에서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.
아, 맞다. 브금을 안 들고 있었네. 뭐가 조용하다 싶었습니다. 브금을 들도록 하지요. 자, 좋습니다. 자, 이제 한층 더 좋은 분위기를 가지고, 안 돼! 여기군요. 이렇게 모래를 놔줍니다. 표지판 때문에 걸려서 모래가 안 떨어지겠죠? 자, 그 다음 아무 블럭이나 위로 이렇게 세 칸, 세 칸 한 다음에요. 위를 이렇게 막아줍니다. 바로 이렇게 해요. 그럼 모래를 놓으면 딱! 으아! 이렇게 됩니다. 저의 두 번째 함정 강좌, 강좌 잘 보셨나요? 재밌었다, 재미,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꼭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아. 아.